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오늘은요, 제가요, 여기 또 이번에 여름방학 끝나기 전에 여기 호텔 묵으러 여기 호텔 안으로 왔는데요. 보시면은 제가 지금 여기서 돈 떨어진 거 다 모으고 있었던 중입니다. 그중 나머지는 없었는데 일단은 일단 원래는 두 개밖에 없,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여기 있는 거를 대부분을 다 먹었다고 치고 지금은 두 개를 주었다고 얘기하겠습니다. 네, 여기 다른 친구들하고 오늘 여기 묶었어요. 안녕 얘들아. 어, 안녕. 어, 안녕. 야, 근데 얘들아 너희 어디가? 어, 야 잠깐만, 저희 아저씨가 뭐라고 말하는데 아저씨 뭐라고요?
어, 얘들아, 여기 레이저 보여?
네, 보이는데요.
매니저가 미쳤어. 지금 매니저가 미쳐가지고 여기 우리 못 나가게 레이저를 설치했어.
네?
아, 어떡해요? 야, 누가 한번 가볼래?
네, 한번 가보죠. 아! 아! 네, 나가면 이렇게 되네요. 네, 그래 얘들아, 너희들도 저기 나가니까 그렇게 됐지? 어, 한번 가보자. 그래, 한번 가봐. 네, 매니저가, 네, 이거 한국어 변, 변형으로 해서 한 건데 매니저가 미쳐서 우리 모두를 호텔에 잠궜대요. 그래서 탈출할 곳을 찾으래요. 네, 여기 보시면은 버튼이 있는데 이거는 네, 물이 나오는 버튼이고요. 아, 시원하네요. 네, 하지만 문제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여기 탈출할 생각을 해야지. 네, 정신 안 지금 <laughs> 정신 차려도 네, 호랑이 고래 잡혀먹을 판에 네, 저는 여기서 화장실에 볼일나 보고 있, 있어야 되겠어요. 네, 어휴, 네, 친구가 대신 열어줬네요. 친구야, 친구야 고마워. 친구야 올라와. 그렇지. 네, 여기는 아닌 것 같고 다른 길을 찾아보죠. 네, 여기도 네, 이렇게 가면은 네, 여기 길이 있었네요. 자, 지금 이렇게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친구야, 우리 탈출해서 꼭 저기 매니저 꼭 경찰 신고하자. 자, 갑니다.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네, 간편하네요. 네, 이거 바로 갈 수 있나? 잇! 오! 네, 바로 가지네요. 신기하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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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오, 떨어질 뻔했고요. 자, 네. 역시 방송할 때는 판씨티비 피투가 절대로 펑크가 있어서는 안 되죠. 네. 그리고 방금 그건 얼떨결에 성공을 한 거고, 네, 다음에는 본격적인 성공을, 아유, 다시 가자. 네, 자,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아니고요. 여기 갈리면 죽을 거고. 자, 이렇게 다시 나왔습니다. 자, 관리자가 많은 덫을 설치했고요. 게다가 여기에 많은 구멍까지 다 풀어놨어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 레이저에 닿으면 큰일이니까 닿지 않고 가보겠습니다. 네, 가는 김에 돈도 줍고요. 네, 거지가 진짜 그지없다고요? 이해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간편하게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 또 네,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났다고 하네요. 네, 그런데 저기 하필 왜 저기 돈이 주어져 있죠? 저 돈 좀 제가 아, 네. <laughs> 네. 네, 저렇게 저 죽겠다고 까불다가 네. 네, 결국 떨어졌네요. 저희 세이브 포인트 저기 위에 가면은 할 수 있고요. 아니, 그리고 여기는 비상계단이 아니라 사다리가 있어요. 네, 사다리 이거 잘못 사용하면 위험할 것 같고요. 제 돈 좀 주우러 가야겠습니다, 저는. 네. 자, 자. 오케이, 주웠다. 네, 하지만 네, 엘리베이터에 네, 여기 떨어졌죠. 네, 여기는 뭐 나오는 것 같은데 먼지가 나오네요. 먼지가 안 나올 때 이렇게 가주라고 하는 것 같네요. 자, 여기도 먼지가 나올 때는 멈춰 있다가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조만 불시에 먼지가 나오겠죠? 그땐 멈추고 달려. 네. 자, 여기 나오고, 자, 이거 여기 돈, 여기 돈. 자, 여기 이거는 무슨 버튼인데 한번 눌러볼까요? 어? 네. 슝 하고 이렇게 네, 돈이 나 여기 이렇게 길이 있네요. 우와! 네. 자, 이렇게 네. 여기는 또 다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자. 자, 이렇게 네, 여기는 또 이 녹슨 거 보니까 무너진 길 같, 무너지는 길 같은데 조심해서 가보겠습니다. 어, 네. 이거는 또 이건 뭐지? 이거 뽕따 아닐까요? 뽕따 레이저. 네, 뽕따 레이저 생각만 해도 맛있겠죠. 어이구. 다시 생겨나면 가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자 이렇게. 네, 이거 네, 또 줍고 이거 또 줍고. 네, 역시 돈이라면 포기하지 않는 남자 판씨 아닐까요? 네. 그렇다고 여러분들은 절대 지나친 길을 다시 돌아가서는 안 돼요. 네, 특정 상황 없으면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자, 여기는 바닥에 용암이 있네요. 네, 조심해야 되겠어요. 잘못하면 판씨티비 피투 얼굴을 못 볼 것 같으니까. 점프! 자, 아, 점프가 안 돼. 네, 제가 예전에 이 게임을 살짝 맛봤는데, 네, 자, 이거 조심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 무너지는 길은 아니네요. 무너지는 길은 아니라서 참 다행이지만 자칫하면 내 큰일이라도 날 것 같으니까 조심해서 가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내가 이제 니한테
자, 됐다. 네, 이제 여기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은 길이 보이겠죠? 자, 보였다. <laughs> 자, 이거는 네, 너무 벌어져 있어서 큰일 났네요.
아, 내가 애들한테 다 서비스 싶다.
네.
나는
자. 으아! 네. 마지막은 진짜 어렵네요. 이거 조심해야 되겠어요. 자.
그 이야기 안 했고 내가 혼자 그래 이제 찾아갖고 그란다.
자.
알았지?
자, 됐습니다.
그래 잘 있거라 맡기거나.
여기 뭐 돈 있고, 이 돈으로 무엇을 할 수 있죠?
알았지? 그래 알고 있거든.
네. 여기 돈으로 이거를 막 구입할 수 있네요.
에이? 어 그래.
네. 손유한 <laughs> 네.
아 애들은 그래 잘 있나?
저를 네, 애완동물로 만들어버린다는 뜻이네요. 이것들이 어디서 진짜. 네. 여러분들은 사람들을 절대로 그런 미친 짓을 하지 않겠죠? 네.
그것도 그것도 줘야지.
그런 일이 세상 천지에 어디 있겠습니까? 안 그래요? 근데 이거 뭔지 한번 써보고는 싶다.
알겠지?
<laughs> 네.
그래.
실제로는 네, 써보고 싶어도 안 쓸 마음인, 마, 마음밖에 없습니다.
아, 지금 맡기고는 옆에 있나?
네. 어, 돈 있는데.
알았대. 그래서 내가 니한테 이 이야기 하려고 오늘 그걸 이만큼 찾았다.
네, 돈 주, 돈 잡았, 네, 돈 주었지? 네. 자, 어우, 점프가 제대로 안 되네요. 네, 이거 점프, 점프, 점프.
알았대.
그렇지.
아,
이거.
알았어. 잘 있거라. 아, 난 우리 손자들 주려고 그런다.
아유.
알았지?
아, 됐다.
그래.
자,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네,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 아마도 출구가 보일 텐데요. 네, 문이 열렸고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자, 내려갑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죠? 어? 오! <laughs> 네, 엘리베이터가 망가졌네요. 탈출은커녕 네, 또다시 네, 개고생을 해야 되겠죠. 네. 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라는 뜻입니다. 네, 아, 어쩌면 좋냐. 자, 이거 일단은 돈을 줍고 한번 <laughs> 생각을 해볼게요. 네, 역시나 이 상황에서도 저는 생각나는 게 돈밖에 없네요. 네, 그래도 돈이 밥을 먹여줍니까? 네. 하지만 게임에서는 밥을 먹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죠. 네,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나 진짜. 네, 여기 아저씨가 마중 기다리고 있었네. 아저씨!
이 소름 끼치는 장소는 무엇이냐고 말하는데요. <laughs> 네, 여기 보시면은 와! 네, 여기 보면은 사람 입속인 것 같아요, 이거. 네, 나가고 싶지만 네, 못 나가게 생겼네요. 자, 그래도 그냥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그냥. 자, 네, 여기 친구도 여기 있었네요. 친구야, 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네, 자, 여기 돈. 네. 잘못하다 큰일이 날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나는 것은 바로 돈뿐입니다. 여러분은 네, 돈에 미치지 마시고 탈출할 일 생기면 그냥 탈출만 하세요. 저처럼 돈에 미쳐버리면 안 돼요. 자, 여러분, 제가 요번 오랜만에 방송을 찍는 건데 그동안 제가 너무 바빠서 방송을 제대로 찍지를 못했어요. 네, 자, 여기 친구가 엘리베이터 눌러주네요. 이거라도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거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보면은 비상용 엘리베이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뭐야? 네, 어떻게 된 거죠? 네, 뭐야? 뭐 엘리베이터 왜 이래? 어? 아, 큰일 났네? 네, 엘리베이터에 갇혔네요. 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네, 무슨 영문인지 모르겠지만 엘리베이터에 갇혀버렸어요. 네, 이거 큰일 났네요. 아, 누가 구해주지 이거. 아, 안되겠다. 리스폰 해야 되겠어. 네, 힘들게 온 거 다시 또 오게 돼버렸네요. 엘리베이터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뭐 버그가 있었나 봅니다. 네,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자, 친구야, 내가 다시 열어줄게. 문 열릴 거야. 자, 다시 올라가자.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네, 도착했네요. 저는 아까 무슨 일이 생겨난 줄 알고 진짜 네, 십 년 감사했습니다. 네, 여기 또 환풍구 쪽으로 갔는데 여기 이 탈출구 맵은 전 죄다 그냥 네, 환풍구가 네, 유리하나 봐요. 네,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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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주면 오! 네, 떨어질 뻔했습니다. 네, 다행히 제 심장을 붙들어 매고 있었기 때문에 네, 제가 산 거죠. 그런 거 아니었으면은 저는 태어나지도 못했, 아니 저는 네, 구출을 받지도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아, 이제 이거 타고 내려가래요. 뭐 탈출 레일을 타고 비상용인가봐요. 자, 이거 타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우와! 와, 와, 돈 주워, 주워, 주워. 빠! 네. <laughs> 완벽한 착지. 자, 이제 탈출 성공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 제 배지는 예전에 받아서 여기 알림판에 안 나올 거예요. 네.
합격을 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요, 일단 제 돈이 얼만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구십삼 티켓을 가졌는데, 자, 여기 우선은 뭘 이제 한번 사볼게요. 네, 이거는 좀 돈이 많아지고요. 이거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네, 여기 아, 아, 이건 로벅스구나. 그러면 이거는 네, 뭐야, 잠깐만요. 잠시만요, 여러분. 뭐야, 잠깐만. 아니, 뭐야, 그러면 나 이- 여태까지 이거를 네, 여기 있는 뭐냐, 그, 그 티켓을 얻은 그 의미가 없는데요. 네, 여 이건 네, 이런 것만 얻을 수 있나봐요. 네, 여기 보시면 이게 있는데요. 이거 한번 사볼까요? 자이언트 모드라는데 제가 커지나? 아, 커지지는 않네요. 네, 모조품이네요, 모조품.
안 덥나?
네, 안 더워요. 할머니, 그리고 정숙해주세요.
예.
저, 네, 이거 아무 소용도 없네요. 대신에 제가 빨라졌어요. 네, 이걸로 아까 처음에 있었던 애들 한번 만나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기다려라. 내가 간다. 자, 오, 오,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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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난다요, 난다, 날아, 날아. 자, 어, 뭐야? 여기도 티켓이 있었네? 네, 그리고 아까 저기 위로 올라갔을 때 여기 애들, 어, 저기 애 있네. 네, 친구야, 내가 여기서 응원해 줄 테니까 잘 와. 알겠지? 자, 건너와. 그렇지, 잘했어. 그리고 여기 너 한번 여기 그냥 들어가 볼래? 아, 아는, 너가 여기 뭐 좀 아는구나? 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그만 가보겠습니다. 자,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은요, 호텔에, 묵구로 호텔에 왔는데, 네, 오늘 네, 호캉스는커녕, 네, 그냥 탈출만 하게 되는 운명이었고요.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은 네, 돈이 부유한 호텔보다도 그냥 네, 손님이 친절한 호텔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의 판씨티비 p2 오랜만에 찍는 영상이었는데 앞으로도 올릴 거고요. 요번에는 네, 점프맨 영상, 파쿠르 영상을 네, 자주 올리게 될 것입니다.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구독과 오, <laughs> 좋아요 꾹.